봐봐, 빨간색 선. 빛이 직진하지? 봐봐. 빛은 반드시 가, 이렇게 반드시. 봐봐, 빛이 완전히 꺾였어, 혜정아. 빛이 거의 한 군데로 지금 완전히 꺾였잖아. 이 전반사라 그래. 봐봐. 혜정아, 이쪽으로는 거의 안 나가고 있지. 혜정아, 빛이 디귿자로 꺾이고 있어. 디귿자로. 보여? 빛이 비그자로 꺾이는 거 보여, 지금? 헉, 이렇게. 우리가 뉴턴식 반사망원경에 보는 접안 렌즈도 이런 식으로 보는 거야. 빛이 이렇게 꺾이는 거 보여, 이렇게? 이렇게 가잖아, 봐. 응? 혜정 아빠가 빛으로 집 만들었어, 봐봐. 집. 네모 있고 여기 세모 있지. 빨간색.
아빠.
응. 오, 봐, 빛이 꺾인 거 봐. 빛이 꺾었어. 빛을 꺾었어, 혜정이가 지금. 반드시 가는 빛을. 응, 또 꺾였다, 이렇게 가지.
우와.
혜정아, 봐봐. 레이저쇼야, 레이저쇼.
혜정이 신발이 반짝반짝 하는 거랑 비슷하잖아.
레이저쇼잖아, 봐봐. 빛이 다양하게 꺾이는 거 보여? 빛이 반드시 안 가고 못 가고 자 꺾이는 거 보여? 삥, 삥.